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김영록 전남지사는 우리 수산물 안전 이상 없다, 안심하고 소비하세요, 이런 축제다, 캠페인이다 하고 있어요. 이게 안전하다고 얘기한다고 방사성 물질이 없어진 게 아닌데 그냥 안전하다고 먹어서 응원하죠. 일본 따라가고 있는 거죠. 김영록 전남지사, 이게 문재인과 이낙연 친문 수박들이 반일 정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안전이 이상 없다고 어떻게 이거를 확신할 수 있어요. 전라남도는 이런 선동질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김영록 전남지사, 청정한 해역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전라남도 청정 바다에서 나는 전복과 우럭을 비롯해 양식 수산물을 우리 국민께서 더 많이 애용해 주시고 특히 추석 명절 때 많이 아끼고 애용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문재인 이낙연과 한패인 사람이에요. 민주당 소속인 전남지사가 당대표가 후쿠시마 핵폐수 방류 저지 시위를 길바닥에서 몇 달간 민주시민들과 열심히 해왔었는데 윤석열 정권과 궤를 함께하는 친일적인 행태를 보인다는 것은 민주당은 썩었다는 얘기죠. 김영록 전남지사는 이낙연과 거의 한 몸과 마찬가지인 사람이에요. 이렇게 친분이 두텁습니다. 과거부터 계속 김영록, 이낙연 two shot이 무진장하게 많이 나와요. 이낙연 시즌이에요, 전남지사. 이낙연이 밀어줘서 전남지사가 또 된 거고. 이러니 친일 정권이죠. 민주당은 고쳐 쓰기 힘들어요, 지금. 썩어서 말기암 상태라서 수술로 도려내서 다시 고쳐 쓰겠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얘네들이 너무 뼛속까지 암세포가 다 전이가 돼가지고. 김영록 전남지사는 문재인 양산 사저도 빨빨거리고 가서 사진 날리고, 아니 수박들한테 속았다면서요, 여러분들. 문재인은 수박들한테 속아서 그런 거야. 우리 문프 속았으면 임기 끝나면 수박들하고 거리두기를 해야죠. 완전 손절 선언해야죠. 너희들 이제 양산에 오지마, 나한테 연락도 하지마, 너희들 친문이란 단어도 쓰지마, 단언을 해야죠. 당연히 수박들한테 속았다면. 그런데 수박들만 미친듯이 양산 사저 가서 사진 찍고 밥 처먹고 술 처먹고 그러잖아요. 추미애가 갔어요? 송영길이 갔어요? 이재명은 당대표라서 어쩔 수 없이 인사차 간 거지. 양산 수박 축제의 현장이에요. 윤석열과 대일본 제국의 신민으로서 같이 우리 수산물 안전하다, 먹어서 응원하자는 짓을 하고 사진 찍고 식사 대접하고 이런 거는 한패라고 볼 수밖에 없잖아요. 속았는데 왜 사진을 찍어줘요? 오지 말라 그러면 될 거 아닙니까? 손절하고. 문재인의 심장 김영록, 이런 기사도 있었어요. 문재인의 심장 김영록입니다. 중앙당의 공식 요청, 이낙연의 민주당에서 자기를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다. 전남도지사 출마하시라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결심으로 전남도지사에 출마했다. 김영록이 그러잖아요. 문재인, 이낙연, 김영록 전남지사는 한패예요. 문재인의 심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김영록이. 이재명이 만약에 나는 문재인의 심장입니다 얘기했으면 문재인 격노했을걸요? 네가 왜 내 이름을 팔아 이러면서. 김영록 전남지사는 문재인과의 친분을 매우 강조했어요. 사진 찍은 거 자랑하고 에스엔에스에. 예전부터 김영록과 문재인은 한패였습니다. 이렇게 문재인과 예전부터 항상 뒤에서 문재인 지킴이를 하던 게 김영록 전남지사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과 함께 수산물 먹어서 응원하자, 이런 캠페인을 하고 있죠. 김영록 여기 있잖아, 전남지사. 이재명 편 없어요. 호남 쪽은 징글징글합니다. 완전 문재인 이낙연의 텃밭이에요.
이재명 당대표는 시민들하고 길거리에서 후쿠시마 핵폐수 방류 저지 시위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그때 조국을 불러서 회를 처먹어요. 굳이 왜 회입니까? 양산은 내륙이라서 바다가 없어요. 내륙에서 회가 유명한 동네도 아닌 양산에서 굳이 왜 회를 시켜서 도다리 새꼬치랑 아나고를 시켜서 먹습니까? 멍게까지 놔두고, 멍게는 구십 퍼센트가 일본산이 수입이 돼요. 멍게로 가장 유명한 데가 후쿠시마 주변 현들입니다. 이재명 도발하는 거예요. 문재인은 아주 뒤로 구리게 일본 스타일로 돌려서 까고 이런 표현을 하는 인간인데 먹어서 응원을 하자는 거예요. 문재인은 이완용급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나라 팔아먹은 윤석열한테, 적폐한테 다 팔아먹은 쓰레기 같은 게 문재인이에요.
오빠, 꺾이지 마. 막스그라.